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귀하디 귀한 남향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역세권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하철 주변에는 상업시설이 대부분이라 아파트 등기가 아닌 오피스텔 등기의 집이 많지만 오늘의 집은 아파트 등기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테라스까지 보유하고 있는 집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으로 한개동 십 층, 세대수는 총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장은 지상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 신축 현장답게 이중주차 걱정 없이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역곡역이 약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도보로 이동하시면 십 분 내로 일 호선 급행정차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홈플러스 소사점과 역곡 상상시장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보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의 집은 테라스를 보유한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내부 인테리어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먼저 전실은 군더더기 없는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길이도 이 미터가 넘는 면적이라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넓은 면적에 걸맞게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총 다섯 칸이나 설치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높이가 넉넉해서 굽이 높은 데일리 슈즈를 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저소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약간의 복도가 있고 현관 가까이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이 미터 중반의 폭과 이 미터 후반의 길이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한 공간으로 자녀가 계신 분들은 아이들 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콘센트도 곳곳에 있으니까 가구 배치를 하기 수월하고요. 이 방에서는 다용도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용도실 내부에는 수전이 있으니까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고요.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내부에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의 집에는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어서 잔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고요. 다용도실에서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이 가능한데 면적은 첫 번째 방보다 약간 더 크지만 육안상 차이가 느껴질 정도는 아닙니다. 완벽한 정방형 구조의 방으로 이 방 역시도 개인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하고요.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는 만큼 다양한 가구를 무난하게 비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각자 원하는 온도에서 생활이 가능해요. 두 번째 방에서 나와 안으로 들어가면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내부에는 변기, 세면대, 샤워기가 일렬로 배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위쪽으로는 선반도 시공되어 있으면서 거울과 수납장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샤워 공간에는 해바라기 수전과 한 개의 코너 선반이 있어서 편하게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벽면은 우드 스틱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욕실에서 나오면 맞은편 쪽으로는 주방이 있는데요. 싱크대는 디귿자형 싱크대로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바깥쪽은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차도 확실하게 낮고 상판도 널찍하니까 식탁으로 사용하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어 보이고요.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화구는 삼 구 인덕션으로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드도 있지만 창문까지 있으니까 환기를 하기에도 용이한 주방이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냉장고 자리도 널찍해서 대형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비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주방까지 살펴봤고 주방과 대면형으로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은 모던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폭이 사 미터에 육박하는 면적이라 크게 좁은 느낌이 있지도 않고요. 양쪽 아트 월의 마감은 다르게 했는데 먼저 티비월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월은 깔끔한 벽지로 마감되어 있으며 사 인용 소파를 비치하기에 충분합니다. 바닥은 거실뿐 아니라 방까지 동일하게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서 통일성을 느낄 수 있고요. 조명은 감각적인 라인 조명과 매립 등을 사용했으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문 너머로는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테라스는 일 미터 중반이 넘는 폭과 칠 미터 중반에 가까운 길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폭이 제법 널찍한 공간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꽤나 괜찮아 보였는데요. 쉽게 보기 힘든 남향으로 배치된 테라스라 세탁물 자연 건조를 하기에 좋고요. 식물 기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만의 작은 정원으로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펜스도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답답한 일이 있을 때 나와서 기분 전환을 하기에도 적합한 공간인데요. 역세권 신축 아파트의 남향 테라스까지 다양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집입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을 지나 오늘의 집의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방으로 가볼 건데요. 세 번째 방은 안방으로 세 개의 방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모든 방이 그랬듯이 이 방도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가전과 가구를 비치하기 수월하고요. 나머지 두 개의 방과 거리차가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부부 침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면적이 널찍하니까 대형 침대를 놓고 생활하기에도 무난하고요. 천장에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또 있는데요. 안방에 위치한 다용도실답게 폭이 삼 미터가 넘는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수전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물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안방 다용도실에서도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당연히 서브 욕실도 있는데요. 면적과 시설이 메인 욕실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입니다. 일단 두 개의 욕실에 전부 샤워 공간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것 같고요. 선반과 엘이디 거울, 수납장과 매립형 휴지걸이까지 굉장히 알찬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남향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역세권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